어, 네, 나가요. 어, 어.
돔 공연 축하해.
어?
아프냐? 난 또 아팠다고 괴로웠다고 이 거짓말쟁이! 사랑한다고 열심히 낚아채더니 이 거짓말쟁이!
난 원래 무책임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뭔지 잘 몰라서 그 대신 모두가 기뻐할 만한 아름다운 거짓말을 해왔어. 내게 있어 거짓말은 곧 사랑. 너희를 사랑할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도 널 사랑하고 싶다고 생각해.
거짓말하지 마. 나 같은 걸 기억도 못하면서.
료스케군이었지?
어?
악수에 자주 와줬던.
뭐야 그거. 아!
미안, 방심했네.
말하지 마! 수열이.
미안해. 아마 이거 무리야. 괜찮니?
안 다쳤어.
그쪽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?
오지마, 루비.
루비야? 나 있지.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아이돌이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었어. 아쿠아는 배우일까? 두 사람이 커가는 것을 곁에서 보고 싶은데. 아, 이 말은 해야겠다. 루비, 아쿠아, 사랑해. 아, 이제야 말했다. 이 말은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야.
아이.